나를 사랑하시는 주님, 주님은 나의 기쁨이 됩니다. 세상의 무엇과도 비교할 수 없는 놀라운 사랑 주셨네. 십자가에 죽으신 예수님, 나의 생명이 되셨네. 나를 사랑하시는 주님, 주님은 나의 기쁨이 됩니다.
나를 사랑하시는 주님, 주님은 나의 기쁨이 됩니다. 세상의 무엇과도 비교할 수 없는 놀라운 사랑 주셨네. 십자가에 죽으신 예수님, 나의 생명이 되셨네. 나를 사랑하시는 주님, 주님은 나의 기쁨이 됩니다.
어린이 여러분, 안녕하세요. 오늘 이야기의 제목은 하나님은 넘버원. 기억절은 요한계시록 사 장 십일 절 말씀이에요. 우리 주 하나님이여, 영광과 존귀와 권능을 받으시는 것이 합당하오니 주께서 만물을 지으신지라. 중심 생각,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경배를 받으시기에 합당하십니다. 혹시 이사나 전학을 해본 적이 있나요? 그럴 땐 새로운 곳에 대해 궁금한 것도 많고 머릿속으로 상상해보기도 하죠. 오늘 이야기 속의 이스라엘 백성은 평생을 광야에서 떠돌다가 이제 약속의 땅 가나안을 눈앞에 두고 명령만 떨어지면 들어가려고 기다리고 있어요. 나도 함께 들어갔으면 얼마나 좋았을까. 모세는 미동도 없이 서서 아래를 내려다보아요. 이른 아침 산들바람이 옷깃을 흔들어 보지만 모세의 관심은 오로지 백성들의 장막뿐이에요. 저 아래 광야에 이스라엘 백성의 장막이 넓게도 펼쳐져 있어요. 지난 사십 년간 하나님은 모세를 통해 백성들을 인도하시고 온갖 위험에서 안전하게 지켜주셨습니다. 또 모세를 통해서 놀라운 기적들을 행하셨어요. 홍해를 가르셔서 마른 땅을 건너게 하시고 물을 다시 합쳐 애굽 병사들의 공격을 막아주셨지요.
한 번은 모세가 홧김에 지팡이로 반석을 내리치자 맑은 물이 콸콸 쏟아져 나오기도 했지요. 모세는 곧 후회했습니다. 하나님은 분명히 바위를 한 번만 치라고 하셨었는데 말이에요. 모세는 그렇게 불순종 때문에 새 땅에 들어가지 못하게 되었습니다. 이제 요단강을 건너는 백성들과 작별 인사를 해야만 해요. 모세도 처음에는 하나님께 애원했어요. 전능하신 하나님, 저도 약속의 땅에 들어가게 해주십시오. 하지만 하나님은 단호하셨어요. 이것으로 족하니 이 일로 다시 내게 말하지 말라. 모세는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들였고 하나님은 늙은 모세를 위로하고자 이렇게 말씀하셨어요. 비스가산 꼭대기에 올라가서 네 눈으로 그 땅을 바라보거라. 그러나 네가 요단을 건너지는 못할 것이다. 모세는 슬픈 눈으로 장막을 내려다보아요. 사랑하는 백성들이 막 아침을 시작해요. 요단강을 건넌다니 모두들 잔뜩 신이 났어요. 그런데 무서워하는 사람들도 있네요. 그럼 그렇지. 모세가 웃으며 고개를 저어요. 세상에 이렇게 고집센 민족이 또 있을까요? 하지만 모세는 이 백성들을 사랑해요. 그때 하나님이 모세에게 할 일을 주셔요. 모세야, 책을 쓰거라. 이것이 바로 성경의 다섯 번째 책, 신명기랍니다. 모세는 이 책에 하나님의 기적, 사랑, 인도하심을 기록할 것이었어요. 또 십계명을 비롯해 영원한 친구이신 하나님께 진실하도록 돕는 충고들도 기록할 것이었습니다. 하나님은 이제 이미 잘 세워진 도시들을 백성들에게 주실 거예요. 모든 것을 갖춘 근사한 집, 맑은 샘물이 콸콸 솟아나는 깊은 우물, 또 잘 자란 포도밭과 올리브 나무까지. 이 모든 선물에 대한 대가는 단 하나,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이었어요. 하지만 이스라엘 백성은 축복의 하나님을 쉽게 잊어버리기로 또 유명했지요. 모세는 이렇게 말해주고 싶었어요. 너희는 모든 마음과 뜻과 힘을 다해 하나님 사랑하기를 잊지 말라. 정말 그렇게만 해준다면, 하나님을 열심히 전한다면, 하나님을 절대 잊지 않고 자녀들도 하나님을 배우며 클 텐데요. 서로서로 하나님의 이야기를 끊임없이 나누며 매일같이 하나님을 찬양해야겠지요.
집에서나 일할 때나 여행할 때나 쉴 때나 하나님 이야기하기. 정말 간단한 비법이죠? 계속 하나님 사랑하기, 계속 하나님 이야기하기. 하나님은 오늘 우리에게도 똑같은 것을 원하셔요. 그러니까 우리도 계속 하나님을 사랑하고 놀라운 하나님을 온 세상에 전하기로 해요.
함께 기도하겠습니다. 하나님 아버지, 오늘은 금요일입니다. 오늘 하루를 잘 시작하고 잘 마무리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. 또한 말씀을 따라 우리 아버지이신 하나님 사랑하기를 멈추지 않는 우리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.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. 아멘.